안녕하세요, 할머니. 오늘 어떠셨어요?
요즘 들어 몸도 마음도 예전 같지 않아서 좀 힘들어요.
어떤 점이 힘드신가요? 특별히 변화된 점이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친구들 만나고 동네 산책도 자주 했는데 요즘은 집에만 있게 되더라고요. 사람들하고 말하는 것도 귀찮고 가족들하고 이야기해도 잘 통하지 않아서 스트레스 받아요.
사람들과의 소통이 줄어들면서 외로움을 느끼시는 거군요. 그런 감정이 들 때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그냥 혼자 방에 있어요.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냥 시간이 갈 때까지 기다리죠.
함께 활동할 만한 걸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예전에 즐기셨던 취미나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요리는 좋아했었는데 요즘은 혼자서는 맛도 없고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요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열리는 요리 클래스에 참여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요리하면서 소통도 하고 새로운 친구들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시도해 볼 수는 있겠네요.
좋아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 수 있지만 점점 익숙해질 거예요. 그리고 할머니의 감정을 일기로 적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상담 때 그 내용을 함께 나누어 보아요.
일기 쓰는 것도 오랜만이네요. 해볼게요.
멋지세요, 할머니. 다음에 만날 때까지의 경험을 듣는 걸 기대하겠습니다. 조금씩이라도 나아지는 모습을 보게 될 거예요.